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서 놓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 도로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읍으로 돌아간 자.
고수들과 여호수아 느헤미야와 스라와 느엘라와 모르드개와 백산과 미스발과 그의 르훔과 르아와 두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맹수가 이러하니
바소스 자손이 2172명이요.
스가다 자손이 370명이요
아라 자손이 775명이요.
가드 자손 곧 여호수아 요압 자손이 2812명이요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삿두 자손이 945명이요
삭개 자손이 760명이요.
바니 자손이 640명이요 브배 자손이
브배 자손이 623명이요.
아스갓 자손이 1260명이요
아도니감 자손이 666명이요.
브게 자손이 2056명이요
아딘 자손이 454명이요.
아릴 자손 곧 히스기야 자손이 98명이요
베새 자손이 323명이요.
로다 자손이 120명이요
하숨 자손이 223명이요.
기발 자손이 95명이요
베들레헴 사람이 123명이요.
느도바 사람이 56명이요
아나돗 사람이 128명이요.
베느아의 자손이 42명이요
기랴다림과 그비라와 브에롯 자손이 743명이요.
라마와 게바 자손이 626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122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223명이요
느보 자손이 52명이요.
르메대 자손이 156명이요
다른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하림 자손이 320명이요
로드와 하딧과 오노 자손이 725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345명이요
스나야 자손이 3630명이었더라.
제사장들은 여호수아 자손 여다야 자손이 973명이요
임멜 자손이 1052명이요.
바스훌 자손이 1247명이요
하림 자손이 1070명이었더라.
레위 사람은 호다이와 자손 곧 예수아의 갓미엘 자손이 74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128명이요.
민주기의 자손들은 살룸과 아델과 알몬과 악답과 델바와 고베 자손이 모두 명이었더라.
아멘. 고레스 칙령으로 백성들은 귀환하게 됩니다. 본문은 언약자 조상의 이름과 땅을 계승하게 되는데 흩어진 백성들이 다 모이게 되었으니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갈 새 이스라엘이 시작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 통해 세 가지 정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본문 1절에서 20절 말씀에 원뿌리에 연결된 언약 자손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은 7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떨어져 지냈습니다. 그리고 그의 후손들, 즉 백성들의 자손들도 함께 귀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본문 1절 말씀에서는 자손들과 각자의 성읍으로 돌아갔다라고 기록합니다. 이것을 통해 백성들의 육신의 회복뿐 아니라 진정한 영적 회복이 시작되었습니다. 그전에는 모두가 흩어져 지냈었는데 고레스 조서를 통해 모두가 원뿌리에 연결된 언약의 자손으로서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서 오랫동안 떨어져 지내다가 다시 하나가 된 백성들은 뿌리서부터 단단하게 서로 엮여져서 힘을 모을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나무가 쉽게 뽑히지 않으려면 나무의 크기 못지않게 땅속에 보이지 않는 뿌리도 깊고 넓게 뻗어 있어야 합니다. 비록 나무가 잘리더라도 뿌리가 살아있으면 나무는 다시 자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뿌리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런 원뿌리의 회복은 서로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2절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지도자들의 이름을 말하면서 이스라엘 12지파도 회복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즉 흩어진 민족이 다시 하나 된 것은 원뿌리에 연결된 언약의 자손들의 회복을 의미하는 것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12지파의 회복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귀환한 것은 죄로 인해 떨어졌던 백성들이 다시 언약 자손으로서 회복됨을 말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아담의 원죄로 인해 죄를 해결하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하고 영원히 지옥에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살리기 위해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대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로 인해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처럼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는 말씀처럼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입니다. 즉 다시 언약 백성으로 회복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처럼 뿌리에 붙어있지 않았던 백성들이 귀환을 통해 원뿌리에 붙게 되고 그로부터 생명의 공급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원뿌리에 붙은 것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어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것처럼 백성들도 비로소 진정한 생명을 얻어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삶이 시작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계속해서 21절, 35절 말씀에서는 약속의 땅으로 귀환한 자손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으로 끌려갔었던 조상들의 이름과 각자 성읍을 따라 귀환한 명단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렇게 명단을 기록하고 있는 이유는 총독 스룹바벨과 제사장 예수아의 인도 아래서 각자의 성읍으로 귀환하기 위해서입니다. 마치 이 모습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의 지도 아래서 땅을 분배받았던 것과 매우 흡사합니다. 각자 성읍으로 귀환할 사람의 숫자를 기록하고 있는데, 이것은 그 성읍을 통해서 언약 백성들의 조상들과 또한 함께 그들이 다스릴 땅을 다시 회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흩어졌던 백성들이 돌아와서 그들의 조직이 더 결속력 있게 일을 해나가기 위해서는 자신들의 소속된 곳을 먼저 회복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야지만 땅이 회복되는 것을 넘어 그 성읍의 백성들이 회복되고 백성들이 회복되어야 하나님의 일에 쓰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삶의 자리에서 자신을 회복하기 위해서 내가 서 있는 땅을 먼저 회복해야 합니다. 백성들이 하나님이 부르신 성읍으로 들어가 약속하신 땅으로 귀환하였던 것처럼 하나님이 각자의 성읍, 그 약속의 땅으로 보내신 것은 땅을 회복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이 각자를 보내신 것은 성읍 그 약속의 땅을 회복하기 위해서 보내셨는데, 백성들이 살아야 할 땅이 곡식도 낼 수 없고 가축도 기를 수 없는 황폐한 땅이라면 하나님의 백성들의 진정한 회복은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땅을 회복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백성들이 살아갈 환경이 회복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라고만 말씀하지 않으시고 정확하게 갈 곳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창세기 12장 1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시냐면 아브라함을 통해 큰 민족을 이루기 위해서, 아브라함에게 복 주기 위해서, 아브라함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복이 되기 위해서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하신 축복을 다 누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이 보여줄 땅으로 가야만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들도 하나님이 가라고 말씀하신 땅에 가야 회복이 있습니다. 본문의 백성들에게 각자의 성읍으로 귀환하게 하신 것은 그곳으로부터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회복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결코 추상적이지 않고 매우 구체적이며 언약 백성들은 약속된 땅을 통해 회복이 시작됩니다. 이어서 36절부터 42절 말씀에서는 포로에서 귀환한 제사장과 레위인의 목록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제사장과 레위인의 귀환 비중이 상대적으로 다른 백성들보다 많이 나타나 있습니다. 일반 백성들 중에서도 귀환에 포기한 사람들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것은 제사장과 레위인들, 즉 예배를 담당하는 사람을 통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회복되고 백성들과 땅의 약속이 귀환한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대대로 이어질 것을 예고하는 것입니다. 참된 삶의 회복은 예배 회복이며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회복이라는 말을 우리 모두가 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처럼 본문에서도 참된 회복이 레위인과 제사장들을 통해서 예배가 회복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특별히 깨지고 상하고 다시 회복되어야 할 백성들에게 언제든 하나님과 일그러진 관계를 다시 재설정하십니다. 참된 언약 자손들에게 진정으로 회복되어야 할 것이 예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배가 회복되어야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회복될 수 있습니다. 언약의 자손으로서 진정으로 회복되어야 할 것이 예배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고 요한복음 4장 23절 말씀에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백성들을 다시 회복하고 땅을 회복하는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회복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백성들을 다시 부르시고 모으시고 원뿌리로 회복되게 하셨습니다. 각 성읍으로 귀환시켜 주셨습니다. 이렇게 하신 이유가 하나님께 드릴 예배를 회복하기 위함임을 우리 모두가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따라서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무엇보다 예배를 회복하기 위해 힘쓸 수 있는 저와 광주영광교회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에스라 말씀을 통해서 귀환한 백성들에게 각 성읍으로 돌아가게 하시고 그곳에서 땅을 회복할 뿐만 아니라 예배가 회복되게 하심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곳 저곳으로 보내심도 하나님이 그 땅을 우리를 통해서 회복시키실 것을 믿음의 눈으로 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통해 우리를 보내신 곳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 무엇보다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이어갈 수 있는 우리 광주영광교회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신 말씀 붙잡고 주어진 자리에서 승리하길 소망하오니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 제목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과 존귀와 능력이 우리가 다니는 곳곳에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